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고이 유월 삼십팔 번입니다. The net differs from most of the mass media it replaces in an obvious and very important way. It's bidirectional. 인터넷은 그것을 대체하는 대부분의 대중매체와 분명하고 매우 중요한 방식으로 다르다. 그것은 두 방향으로 작용한다. 주어, 동사, most of the mass media를 선행사로 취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되어져 있습니다. 또 주어, 동사, 주격, 보어. We can send messages to the network as well as receive them, which has made the system all the more useful. 우리는 네트워크를 통해서 메시지를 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메시지들을 보낼 수도 있는데 이것이 그 시스템을 더욱 유용하게 만들었다. 주어, 동사, 목적어, B as well as A의 형태입니다. A뿐만 아니라 B도라는 의미로 뒤에는 동사 구가 이렇게 병렬로 왔습니다. 순서를 바꿔서 not only A but also B로 쓸 수도 있겠는데요. Which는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으로 and it으로 바꿀 수도 있겠습니다. 선행사는 앞문장 전체고요. 단수 취급해서 has라는 단수 형태 동사가 나왔죠. has pp 현재 완료 동사, 그다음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어, 형용사 나왔습니다. 인터넷은 대부분의 대중매체와 분명하고도 중요한 방식으로 다릅니다. 인터넷은 두 방향으로 작용을 하는데요. 네트워크를 통해서 메시지를 수신할 수도 발신할 수도 있습니다. 되게 유용하죠. The ability to exchange information online, to upload as well as download, has turned the net into a thoroughfare for business and commerce. 온라인에서 정보를 교환하고 다운로드할 뿐만 아니라 업로드하는 능력은 인터넷을 비즈니스와 상거래를 위한 통로로 만들었다. 주어, 동사, 목적어, turn A into B의 형태입니다. A를 B로 만들다. 이때 주어인 the ability라는 이 명사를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이 한 개, 두 개, 세 개가 병렬로 꾸며주고 있는데요. 정보를 온라인에서 교환하는 능력을 뒤에 한번 이렇게 컴마 컴마로 설명해주고 있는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인데요. B as well as A의 형태로 A뿐만 아니라 B도라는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to부정사가 이렇게 병렬로 왔고요. With a few clicks, people can search virtual catalogs, place orders, track shipments, and update information in corporate databases. 몇 번의 클릭으로 사람들은 가상의 카탈로그를 검색하고 주문을 하고 배송을 추적하고 기업의 데이터베이스에 정보를 업데이트할 수 있다. 주어 동사 목적어, 두 번째 동사 목적어, 세 번째 동사 목적어, 네 번째 동사 목적어, 동사가 총 네 개 병렬로 왔습니다. 온라인에서 정보를 교환하고 다운로드하고 업로드하는 능력은 인터넷을 비즈니스와 상거래를 위한 통로로 만들었습니다. 몇 번의 클릭으로 가상 카탈로그를 검색하거나 주문을 하거나 배송 추적도 할 수 있고 기업 데이터베이스에 정보를 업데이트할 수 있다. But the net doesn't just connect us with businesses, it connects us with one another.
그러나 인터넷은 단지 우리를 기업과 연결하는 것만은 아니다. 그것은 우리 서로를 연결한다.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 왔습니다. It's a personal broadcasting medium as well as a commercial one. 그것은 상업용 매체일 뿐만 아니라 개인 방송 매체이다. 주어 동사 주격 보어가 B as well as A로 병렬로 왔습니다. one이 의미하는 것은 앞서 나온 medium에 대한 같은 명사의 부정 대명사입니다. 어, 상업용 매체. Millions of people use it to distribute their own digital creations in the form of blogs, videos, photos, songs, and podcasts, as well as to critique, edit, or otherwise modify the creations of others. 수백만 명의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창작물을 비평하고 편집하고 그렇지 않으면 수정하기 위해서 뿐만 아니라 블로그, 동영상, 사진, 노래, 팟캐스트의 형태로 자신의 디지털 창작물을 배포하기 위해서 그것을 사용한다. 주어, 동사, 목적어, to부정사, 부사적 용법이 나왔습니다. 이때 B as well as A의 형태입니다. A뿐만 아니라 B도라는 의미로 이때 to부정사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 병렬로 왔죠. 일단 B는 to distribute, 그다음 A는 to critique, to edit, to modify 이렇게 병렬로 왔습니다. 인터넷이 우리를 기업과 연결시킬 뿐만 아니라 우리 서로를 연결해준다. 인터넷은 상업용 매체일 뿐 아니라 개인 방송 매체다. 그래서 인터넷은 앞서서 나왔던 이런 것들을 하는데 사용한다.